아파치 대대 삼중대장 서인호 소령이라고 합니다.
중앙표준화 평가관 및 아파치 대대 마스터 gunner를 맡고 있는 표준 교관 조종사 김형필 준위입니다.
우리 육군의 아파치란 육군의 핵심 전력으로 아파치 가디언이라는 명칭과 함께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지상전에 승리할 수 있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카운터 펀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코브라 항공기를 어, 머슬 카라고 표현한다고 하면 이 항공기는 스포츠카입니다. 정말 부드럽게 그런 속에서 결과로는 가장 큰 힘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무장이나 항공기 성능 면에서 봤을 때는 아마 과연 세계 최강의 헬기가 맞지 않는가 싶습니다.
저는 co-pilot gunner를 맡고 있고 적을 탐지하거나 화기를 이용해서 적을 경멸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에프씨알 레이더라고 사격 통제 레이더가 있는데 삼백육십 도 전방에서 약 천여 개의 목표물을 탐지를 하고 약 십여 개의 핵심 표적으로 우선순위를 선정해서 코파일럿한테 표적을 제공을 하면은 엠타즈 장비를 이용해서 백 퍼센트에 가까운 확률로 적을 타격할 수 있겠습니다. 일단 삼십 밀리미터 건 같은 경우에는 밀집된 적을 경멸할 수 있는 최고의 화기로서 한 발당 수류탄 하나와 동일한 위력을 가지고 있고, 라켓 같은 경우에는 밀집된 적 장갑이나 기계 보병 같은 경우를 경멸할 수 있겠고, 헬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기갑 및 기갑 부대를 경멸이 가능하겠습니다. 그리고 스팅어의 경우에는 적 공격기에 대해서 유도 미사일로 발사해서 경멸이 가능하겠습니다. 일정 시간 gunner의 역할을 수행한 다음에 비행시간이 충족하게 되면 파일럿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.
기본적으로 뭐 정상 이착륙, 바퀴를 이용해서 이륙을 하는 방법, 비상 상황을 가정하여서 착륙을 하는 비상 절차 훈련이 있습니다. 항공기는 은밀하게 침투를 하기 위해서 전술기동이라는 걸 실시하게 됩니다. 낮게 그리고 산 사이로 숨어서 그리고 공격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급작스러운 방향 전환이라든지 어, 위치 이동 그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투기동을 수행하게 됩니다.
아파치는 뭐 어렸을 때부터 동경의 대상이었는데 이렇게 실제적으로 타게 되니까 정말 가슴이 뿌듯하고 아파치를 친구로서 만나야지 적으로서 만나면 상당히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항상 저희가 전시와 준하는 훈련을 계속해서 병행하고 있고, 어떤 지역과 어떤 상황에서 불러주신다 하더라도 지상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확신이 있습니다.
평소에 훈련했던 대로 전시에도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이 항공기를 믿고 같이 나가는 조종사를 믿고 팀원들을 믿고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살아서 돌아오리라 믿고 맡겨주십시오. 절대적으로 신뢰하셔도 됩니다.